오늘은 제가 소유하고 있는 차 중에 레저용으로 타고 있는 갤로퍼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차량은 구십이 년식 육 인승 long body고요. 현재 순정 그대로 상태 유지하고 있고 휠타이어, roof rack, awning, 튜닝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깨끗하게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. 삼십 년 가까이 된 차량인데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. 실내 역시도 옛날 아버님들이 타던 차량 그 시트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.
안쪽에 우드 액세서리로 멋을 좀 더했습니다. 현재 키로는 십칠만 킬로고요. 현대에서 출시됐을 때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. 쉬는 날 제가 굉장히 만족하면서 운행하고 있어요. 천정 상태도 출시 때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오래된 차량이다 보니 세월의 흔적 때문에 개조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차량은 거의 개조 없이 순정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지바겐을 꼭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이 차량 타면서 아예 생각이 없어졌어요. 지금 다른 모델도 오래된 올드카를 하나 더 가지고 있는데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스크래치나 어떤 세월의 흔적으로 차량이 오래돼 보이는 부분 역시 아예 없는 상태로 그냥 현재 출시된 차량으로 봐도 될 만큼 아주 깨끗합니다. 짐이 많네요. 다 캠핑 장비들입니다. 캠핑을 가지 않는데 일단은 다 실어져 있습니다. 언제든지 떠날 수 있어요. 위에는 데크가 깔려져 있습니다. 여기서 차도 마시고 잠시 쉴 수도 있습니다. 텐트도 칠 수 있고요.
저는 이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. 문을 닫을 때 나는 소리. 투박함에서 오는 그 매력적인 소리 너무 좋습니다.
구간 단속 중입니다. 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 킬로미터 앞 장전 지하차도에서 직진 방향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 이어서 십 미터 앞 윤산 터널 진입입니다.
God, I wish I never spoke. Now I gotta wash my mouth out with soap.